예초기를 구매할 때 제일 큰 고민은 2행정이냐 4행정이냐, 바로 이 선택입니다. 2행정 예초기의 경우 가볍고 출력이 좋아 순간힘은 강하지만 휘발유와 오일을 매번 섞어야 하고 소음, 매연, 진동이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고 가볍게 쓰기엔 괜찮지만 장시간 작업에 맞지 않는데요. 반면에 4행정 예초기는 휘발유만 넣으면 되고 소음과 진동이 적어서 장시간 작업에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연비도 좋고 내구성도 길어서 오래 쓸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무게가 조금 더 나가고 가격도 조금 더 높지만 관리와 편의성은 확실히 앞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4행정 예초기의 단점인 가격까지 아주 합리적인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전동공구 전문기업 시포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4행정 예초기 SI-350 제품인데요. 그럼 시포스 4행정 예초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 외관은 다른 예초기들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자세히 보면 사용자를 배려한 편의성이 눈에 띕니다. 앞쪽에는 날 교체에 필요한 렌치 같은 공구를 보관할 수 있는 작은 가방이 달려 있어서 작업 중에도 바로 꺼내 쓸 수가 있고, 휘발유나 오일을 쉽게 넣을 수 있도록 깔때기도 함께 제공이 되는데요. 이런 작은 부분들이 작업자를 세심하게 배려했다는 점이 느껴졌습니다. 제품의 성능은 엔진 배기량은 35.8cc에 최대 회전수가 7,500rpm까지 나오기 때문에 출력 부족 걱정은 전혀 없고요. 무게는 10.5kg으로 4행정치고는 꽤 가벼운 편이라 장시간 작업에도 부담이 덜하고, 게다가 충격 흡수 스프링과 쿠션감 있는 등받이가 있어서 허리랑 어깨로 전해지는 진동이 많이 줄어드는데요. 실제로 작업을 해보면 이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제품 안전까지도 확실히 챙겼습니다. 안전 제동 장치가 달려있어서 시동을 걸 때나 비상 상황에서도 바로 멈출 수 있고, 예초기 대는 3단 분리형이라 차량에 싣거나 보관할 때도 훨씬 편리합니다. 그럼 직접 사용을 해보면서 제품 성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2행정 예초기랑은 체감이 달랐는데요. 일단 힘이 정말 좋았습니다. 굵은 풀이나 억센 잡초도 거뜬히 잘라냈고 충전 예초기처럼 중간에 멈추거나 답답한 느낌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크게 느낀 건 진동 차이였는데요. 보통 예초기를 오래 쓰면 손목이 저리고 허리까지 뻐근해지기 마련인데 이 제품은 충격 흡수 스프링이랑 등받이 쿠션 덕분에 몸으로 느껴지는 부담이 확 줄었습니다. 생각보다 소음도 적어서 주변 눈치 볼 일도 없었고 냄새도 덜해서 훨씬 쾌적하게 작업할 수가 있었습니다. 출력, 편의성, 안정성 면에서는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입 후 가장 고민되는 부분이 바로 AS인데요. 이 제품은 1년간 무상 AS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충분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시포스 4행정 예초기, 이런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첫째, 넓은 면적 예초 작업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과수원이나 면적이 넓은 곳을 작업하다 보면 몇 시간씩 이어서 작업해야 할 때가 많은데요. 4행정 예초기는 휘발유만 보충하면 바로바로 이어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중간에 끊기지 않고 넓은 구역을 한 번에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50대에서 60대 이상 연령대의 사용자분들입니다. 체력적으로 예초기가 점점 버겁게 느껴진 나이인데요. 시포스 예초기는 진동 흡수와 소음 감소 덕분에 장시간 작업해도 피로가 확실히 덜 쌓입니다. 셋째, 사용과 관리가 간단한 걸 선호하시는 분들입니다. 2행정 예초기처럼 오일을 섞을 필요가 없어 휘발유만 넣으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정말 간편합니다. 마지막으로 친환경과 안전을 중시하는 분들입니다. 배기가스와 소음이 적어서 환경 부담을 줄여주고 게다가 안전장치까지 들어있어서 혹시 모를 사고 위험도 크게 줄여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시포스 4행정 예초기는 현재 인터넷 최저가 기준으로 17만원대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4행정 예초기 치고는 정말 합리적인 금액인데요. 가격과 성능, 거기에 안정성과 편의성까지 더해진 만큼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의 조립 영상이나 시동을 거는 자세한 방법은 고정 댓글에 시포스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 촬영에 사용이 되었던 제품을 나눔 이벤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재미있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구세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